안녕하세요. 릴리스 가든입니다. 오늘은 방구석 공방 season1 세 번째 시간인데요. 초급에 해당하는 스티치 중에서도 제가 정말 많이 사용하는 블랭킷 스티치, 리프드 블랭킷 스티치, 버튼홀 스티치, 서클 버튼홀 스티치, 스미르나 스티치, 터키워크 스티치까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블랭킷 스티치는 이불의 가장자리를 직각으로 장식하거나 정리하는 스티치인데 그래서 이름도 블랭킷 스티치라고 부릅니다. 먼저 세 가닥의 실을 원단 위로 빼내어줍니다. 5mm 대각선 위로 올라가서 바늘을 넣고 고리를 만들어준 뒤 직각으로 내려와 고리 안쪽에서 바늘을 빼내어줍니다. 다시 5mm 대각선 위로 올라가서 바늘을 넣고 고리를 만들어준 뒤 직각으로 내려와 고리 안쪽에서 바늘을 빼내어줍니다. 이렇게 직각으로 수를 놓는 스티치를 블랭킷 스티치라고 합니다. 블랭킷 스티치를 동그라미로 연결한 것을 블랭킷 링 스티치라고 하는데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원단 위로 바늘을 빼내어줍니다. 중심으로 바늘을 넣어 고리를 만들고 직각으로 내려와 고리 안쪽에서 바늘을 빼내어줍니다. 다시 중심으로 바늘을 넣어 고리를 만들어준 뒤 직각으로 내려와 고리 안쪽에서 바늘을 빼내어줍니다. 두 번째는 블랭킷 스티치를 변형한 리프드 블랭킷 스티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단 위로 바늘을 빼내어줍니다. 옆으로 이동하여 바늘을 넣어 고리를 만들어준 뒤 꽃잎의 길이만큼 실을 당겨줍니다. 이번에는 직각이 아니라 고리 안쪽에서 바늘을 빼내어 옆으로 이동하여 고리를 만들어준 뒤 꽃잎의 길이만큼 실을 남기고 당겨줍니다. 이렇게 동그라미의 간격을 좁혀가며 원을 채워줍니다.
세 번째는 버튼홀 스티치인데요. 블랭킷 스티치처럼 직각으로 수를 놓는 방법은 같지만 꺾이는 직각에 매듭을 한 번 더 지어주는 스티치입니다. 원단 위로 세 가닥의 실을 빼내어 줍니다. 옆으로 이동하여 직각으로 원단을 떠준 뒤 실을 바늘 아래로 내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감아 바늘을 빼내어 줍니다. 그러면 꺾이는 부분에 작은 매듭이 생깁니다. 같은 방법으로 원을 수놓는 것을 서클 버튼홀 스티치라고 하는데요. 서클 버튼홀 스티치는 블랭킷 링 스티치와 모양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매듭이 있고 없고를 떠나 이런 모양의 스티치를 블랭킷 링 스티치로 부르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스미르나 스티치와 터키워크 스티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닥의 실을 원단 위에서 아래로 넣어줍니다. 모두 당기지 않은 상태에서 왼쪽으로 돌아와 바늘을 빼내어 줍니다. 한 땀 이동하여 바늘을 넣고 실을 당겨줍니다. 이번에는 위의 스티치의 끝에서 바늘을 빼내어 줍니다. 한 땀 이동하여 바늘을 넣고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이번에는 아래 스티치의 끝에서 바늘을 빼내어 실을 당겨줍니다. 다시 위에 스티치의 끝에서 바늘을 빼내어 준 뒤 한 땀 이동하여 고리를 만들어줍니다. 다시 아래쪽 스티치의 끝에서 바늘을 빼내어 실을 당겨줍니다.
도안의 끝까지 스티치를 해주었으면 원단 위로 바늘을 빼내어 실을 잘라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스미르나 스티치를 해주고 고리를 잘라주면 터키워크 스티치가 됩니다. 즉 스미르나 스티치와 터키워크 스티치는 같은 스티치인데요. 스미르나는 터키의 한 지역 이름으로 이곳에서 생산되는 카페트가 유명해서 카페트를 만드는 방식과 같은 스미르나 스티치를 터키워크 스티치라고도 부르게 된 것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라 다양한 스티치를 배워보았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꽃을 수놓을 때 많이 쓰이는 스티치이기 때문에 꼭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것도 하다 보면서 스티치의 간격과 실을 당기는 힘 조절이 잘 되기 때문에 나중으로 갈수록 예쁜 꽃이 만들어집니다. 마지막 시간까지 화이팅 하시고 오늘도 릴리스 가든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